안녕하세요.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역사 명군의 계보 송 효종 조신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송 효종 조신, 명군? 조금 낯설은 느낌이 드시죠? 근데 중국 역사에서 명군 그럴 때 그 명군 중에 한 사람으로 꼽히는 사람이 바로 남송의 두 번째 군주인 조신입니다. 이 조신은 조광윤의 칠 세 손인데요. 송나라는 독특하게도 북송과 남송으로 나누어 볼 때 북송의 황제들은 건국의 황제인 조광윤의 계보가 아니라 그의 동생, 즉 두 번째 황제인 태종 조광이의 계보를 이었습니다. 사실 조광윤은 자기가 죽을 때에 어머니의 유언 때문에 제위를 동생에게 넘겨줬습니다. 근데 이 동생은 자기가 죽을 때에 그 제위를 조광윤의 아들들한테 줬어야 되는데 자기 아들들한테 줬습니다. 그래서 북송의 라인은 조광윤이 아닌 그의 동생 태종의 라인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북송이 멸망하고 나서 남송의 첫 번째 군주인 고종 조구도 태종의 후손입니다. 휘종의 아홉 번째 아들이었는데요. 휘종과 이 고종 조구의 형이 금나라에 끌려감으로써 그 당시에 남아있던 황족이 없었기 때문에 아홉 번째 아들인 조구가 남송의 첫 번째 황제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황제가 오늘 주인공인 조신인데요. 이 고종 조구는 금나라에 의해서 양주가 포위됐을 때에 혼자서 살기 위해서 민가로 나갔다가 금나라 군대에 포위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극도의 공포를 겪고 나서부터 성불구자가 됐습니다. 원래 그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아들이 불행하게도 세네 살 무렵에 죽고 맙니다. 그래서 제이의 황제가 있는데 성불구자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양자를 들였는데 그 사람이 바로 조신입니다. 원래 태종의 계보가 있었으면 태종의 후손들을 세우려고 했는데 남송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광윤의, 즉 송태조의 칠 세 손인 조신을 양자로 받아들입니다. 이 조신은 자기 양아버지인 고종 조구가 조신 나이 서른여섯 살 때 이 제위를 물려줍니다. 그래서 서른여섯 살에 제위에 오르는데요. 양아버지는 그 뒤로도 태상황이라는 직함으로 이십오 년을 더 삽니다.
그리고 실제 조신의, 즉 송효종의 재위기간은 이십칠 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칠 년 중에 이십오 년을 양아버지가 태상왕으로 있었던 것입니다. 이 조구는 표면적으로 볼 때는 정치에 관여하지 않았지만 실제 재상 임명이나 국시라고 그러는데요. 나라의 시정 방침에 대해서는 자기 아들인 실제 황제를 불러서 이 국시를 어기지 말라 이런 명령을 내릴 정도였기 때문에 보이지 않게 현실 정치에 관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효종은 자기 아버지가 국시로 정한 금나라와의 화평책을 유지하면서도 본인 스스로는 북벌에 대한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조상들이 일궈놨던 땅을 지금 금나라 오랑캐들이 차지하고 있는데 이것을 반드시 수복하겠다. 그래서 양아버지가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즉위 초기에 북벌을 단행합니다. 그러나 그 북벌이 실패로 끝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나라와 다시 한번 화의를 했고요. 그 뒤로는 내정에 힘썼는데요. 첫째로 그가 한 업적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백성들의 요역을 줄여줬습니다. 그리고 세금을 경감시켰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국가의 기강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자기 양아버지 때 역신으로 몰려서 죽은 충신 중에 충신인 악비의 지위를 다시 복귀시켜줍니다. 악비는 죽었지만 그의 후손들에게 악비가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다 돌려줬고 다시 이 벼슬자리에 오르도록 조치했습니다. 이것을 중국말로는 평반이라고 하는데, 문화대혁명이 끝나고 나서도 문화대혁명의 희생자들에 대해서 중국 공산당이 취했던 조치를 우리는 평반이라 하는데, 중국 역사 속에 이런 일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조신도 악비에 대해서 평반을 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또 뛰어난 정책 중에 하나는 공무원 수를 줄인 것입니다. 그가 집권을 하고 보니까 이 남송이라는 작은 나라에서 공무원 수가 너무 많다. 이 공무원을 중국에서는 예전에 용관이라고 했습니다. 이 중국 발음은 롱관인데요. 그가 지휘하자마자 지방이 아니라 중앙에 있는 공무원 천여 명을 감원했습니다. 그래서 재정 지출을 줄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농경지 관개 수리를 상당히 힘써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농업 생산을 장려해서 국가가 부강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정관의 치세, 계원의 치세, 또 문경의 치세 같은 정말로 대단한 치세도 있었지만 송효종 때 연호를 따서 건순지치, 즉 건순의 치세라는 약 이십여 년의 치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사실 남송이 부흥하는 데는 효종의 역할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어떤 역사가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송나라에서 볼 때에 가장 뛰어난 군주를 들어라. 그러면 첫 번째가 송태조 조광윤이고, 두 번째가 사 대 황제인 인종, 그리고 세 번째가 남송의 효종이다. 이렇게 꼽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송태조 조광윤이 가장 뛰어났고요. 두 번째로 아마 효종 조신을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효종 조신은 자기 아버지 때에 상당히 쇠약해졌던 그런 국력을 일시에 끌어올렸고, 그래서 금나라가 다시는 남송을 넘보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남송이 부강해졌지만 북벌을 하지 못했던 이유는, 첫째는 양아버지가 살아있어서 화평책을 계속 해야 했었던 점도 있지만, 그 당시 금나라의 군주도 상당히 뛰어난 인물이어서 이 세력이 비등비등했습니다. 그래서 북벌은 결국 단행하지 못하고 본인 나이 육십삼 세 때에 자기 아들에게 제위를 물려주고 오 년 정도 편안하게 지내다가 이 세상을 마쳤는데요. 효종에 얽힌 이야기 중에 좀 뜻이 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그 당시에 효종 시대 때 가장 유명했던 학자, 그러면 주희를 들 수 있습니다. 주희, 그리고 육상산 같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문학가로는 양만리 같은 아주 유명한, 그리고 신기질 같은 유명한 그런 문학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철학의 기반은 이학이었습니다. 우리는 도학이라고 하는데요. 이학자들이 가장 적대시했던 인물이 누구냐면 북송의 왕안석입니다. 왕안석이 신종 황제의 신임을 받아서 신형변법을 한 것에 대해서는 찬성했지만 신형변법 그 내용에 대해서는 반대를 했기 때문에 일부의 유학자들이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왕안석은 송나라를 부흥시킨 자가 아니라 송나라를 멸망케 한 괴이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왕안석과 그의 아들의 사당을 없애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는데요. 송효종은 머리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왕안석이 실수한 점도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왕안석의 변법을 통해서 북송이 강건해졌던 것은 사실이다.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라. 그래서 왕안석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평가를 해서 다시는 도학자들이나 이학자들이 왕안석을 비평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주희나 주희의 막역한 벗이었던, 그리고 재상을 지냈던 주필대 같은 사람들을 중용했습니다. 주희는 비록 반대파들이 너무 극렬하게 반대했기 때문에 중용은 하지 못했지만 주희를 밀어줬던 주필대 같은 학자들을 재상으로 등용할 정도로 효종은 이학도 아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양한 문학적인 인재들을 교육을 시켰고 또 교육기관들을 상당히 많이 만들어서 남송이 경제적인 부흥뿐만 아니라 문화적으로도 상당한 부흥을 이룰 수 있도록 했던 임금이 바로 효종입니다. 우리는 남송 그러면 상당히 약했던 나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효종이 건순의 치세를 이어갈 때는 금나라와 대등하게 싸움할 수 있었던 그런 국방력도 갖고 있었고 경제력도 갖고 있었던 그런 튼튼한 나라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송, 효종, 조신을 명군의 반열에 넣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남송을 부흥시켰고 국가를 튼튼하게 기반을 다지게 했던 명군, 송, 효종, 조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